와, 이 폭만 4660이나 나와요. 정말 넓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제가 나온 오늘의 현장은요, 남양주 화도읍 마석우리에 위치한 시내권이죠. 넓은 3룸 타입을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현장에 나왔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넓은 시내권에 입지를 했기 때문에 이 현장 분양을 시작하자마자 기준층인 3룸 타입은 다 나갔고 현재 잔여세대 한 세대만 남아있는 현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요, 이렇게 널찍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 층고 자체도 상당히 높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1톤 봉고 화물트럭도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오늘의 현장은요, 마석우리 시내 중심가에 있기 때문에 초중고를 아이들이 도보권으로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입지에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병원, 은행, 마트, 학원 등 인근의 인프라는 주거생활을 하기 위해서 최적화되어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현재 이 현장은요, 3룸 타입의 기준층 딱 한 세대 남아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요, 실평수 46평의 넓은 사이즈의 복층 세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복층 테라스에서 시내 전경이 다 보이는데요. 오늘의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저와 같이 지금 바로 집 보러 가실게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은요, 복층입니다. 남양주에서 넓은 복층과 테라스 타입을 원하신다면 오늘의 집 주목해 주시고요. 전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 공간 넓습니다. 바닥은 깔끔한 유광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키 큰 장도 넉넉하게 4칸 시공해 드렸습니다. 가족분들 신발 넉넉하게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에 전실 공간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외출하실 때 오매무새 한 번씩 챙기시고요. 일괄수동 스위치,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데일리로 신는 신발도 여기다 정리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의 우리 집 중문은요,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프레임 되어 있고요. 안쪽에 유리는 망입유리로 되어 있네요. 아이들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오늘의 집 바로 들어와 보시죠. 오늘의 우리 집 전실 공간 들어오면 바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공간이 보이고요. 옆쪽으로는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1번 방과 메인 욕실, 반대쪽으로는 2번 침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릴 공간은 우리 집 주방 공간이에요. 와, 우리 집 주방 공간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쪽 공간은 냉장고 자리겠죠. 넉넉하게 양문형 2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일자형 구조의 주방 상하부장인데요. 화이트 톤의 상부장과 그레이 톤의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제공을 해드렸고요. 주방 상판도 길쭉합니다. 어머님들 식재료 놓고 요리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 식기건조대도 마련을 해드렸고요. 상부 쿡탑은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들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공간은 수납장 짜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우리 집 식탁 자리는요, 이쪽 공간입니다. 넉넉하게 배치해놓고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메인 욕실 공간 가볼게요. 와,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 사이즈 넉넉합니다. 벽지, 바닥 다 테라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유리 거울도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젠다이 선반도 길쭉하게 만들어 드렸고요. 양변기 세면대도 사이즈 넉넉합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니까요. 덩치가 크신 분들도 편안하게 샤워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넉넉한 메인 욕실 공간 보셨고요. 다음은 우리 집 1번 방 안방 공간이에요. 안방 공간 사이즈 넉넉합니다. 우리 집 바닥은 전체적으로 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가 자리 3250, 넉넉한 11자장 들어갈 수 있는 벽체 자리는 3370. 우리 집 환기창들은 다 사이즈가 크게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환기 채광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다 각방마다 넣어드렸습니다. 이쪽을 머리로 해서 큰 침대에 놓고 주무시면 될 것 같고요. 붙박이장 말씀드렸죠? 이쪽 공간에 넉넉하게 붙박이장과 파우더장까지 만들어 놓으시면 딱일 것 같죠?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은 네모 반듯하진 않은데요. 사이즈는 넉넉해요. 벽걸이 수납장과 양변기, 세면대와 유리거울도 큰 사이즈로 넣어드렸고요. 이쪽 공간에서는 넉넉하게 샤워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집 넉넉한 거실 공간이에요. 와, 우리 집 거실폭 정말 사이즈 넉넉한데요. 4m. 이쪽은 아트홀 공간이에요. 2540. TV는 75인치 TV 벽걸이나 스탠드로 놓고 보실 수 있고요. 이 공간 사이즈 넉넉해 보이시죠? 맞아요. 6인용 소파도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소파홀 자리입니다. 아트홀 공간에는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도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천정 띄움 시공도 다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바라보는 남양주 시내 어떠신가요? 막힘이 없죠? 우리 집은요, 거실과 주방 공간이 일체형으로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으니까요. 가구 편하게 놓고 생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전실 반대쪽에 있는 2번 방 가보실게요. 오늘의 우리 집은요, 방 사이즈 넉넉하게 해드리려고 작은 방 3개가 아니라 큰 방으로 2개 기준층에 시공을 해드려서 방 사이즈가 정말 넉넉한데요. 창가 자리 3280, 벽체 자리는 2730. 2번 방은 널찍한 베란다 공간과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 사이즈 널찍하니까 붙박이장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공간에 널찍하게 침대, 이쪽 공간도 여유롭거든요. 침대와 파우더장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어요. 물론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답니다. 와, 우리 집 베란다 공간도 넉넉한 사이즈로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수전이 있으니까 워시타워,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이 공간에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반대쪽 공간에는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경동 나비엔이고요. 환기창도 널찍하고요. 중간 공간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수납장 짜서 가정용품 놓으시면 딱이겠죠. 이렇게 2번 방까지 보셨는데요. 계단 밑쪽 공간도 수납 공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실래요? 계단실 밑으로 여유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도 수납장 짜서 가정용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집 계단도 단단하게 되어 있는데요. 2층에서 보실게요. 와, 우리 집 2층 복층은요, 이렇게 문을 또 달아놨거든요. 전실 공간에서 바로 올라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복층 공간은 세대 분리 개념으로도 넉넉하게 이용 가능하세요. 와, 우리 집 복층은요, 층고도 좋은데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도 있거든요. 안쪽으로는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시공을 해드렸고요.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죠. 이 공간도 영화관이나 TV를 놓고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넉넉한 사이즈 시공되어 있고요. 충분히 소파도 놓을 수 있는 넉넉한 복층 거실 공간입니다. 와, 이 폭만 4660이나 나와요. 정말 넓죠? 거실 공간만 큰 게 아닙니다. 반대쪽에는 넓은 방도 있어요. 와, 여기는 정말 방 사이즈가 넉넉한데요. 이 안쪽 공간은 넉넉하게 드레스룸이나 수납장으로도 사용 가능하게끔 넉넉한 사이즈로 만들어졌네요. 창가 자리만 3280, 정말 넉넉하죠. 벽체 자리도 무려 4m나 나와요. 넉넉하게 세대 분리가 가능한 우리 집은 복층 테라스 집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 집은요, 넓은 테라스 공간도 있거든요. 나가서 만나보실게요. 와, 네모 반듯한 우리 집 테라스 공간 사이즈 정말 좋죠? 무려 7평이 되는 넓은 테라스 공간인데요. 마석 시내가 다 보이는 우리 집 테라스 공간입니다. 충분히 이 넉넉한 공간에는 인조잔디 깔아 놓으시고 바베큐 파티나 스몰 카페, 아이들 풀장까지 다용도의 공간으로 넉넉하게 이용 가능한 우리 집 테라스 공간 보러 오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오늘의 현장은 남양주시 화도 마석우리 시내 중심가에 위치한 복층 테라스 현장이었습니다. 넉넉한 방 사이즈와 주방 거실 공간, 복층의 침실과 거실 공간도 넉넉했고요. 이렇게 넓은 테라스까지 준비가 된 오늘의 집은요, 분양가 4억대 중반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담보 실입주금은 1억 5천 이상 있으시면 오늘의 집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조금만 걸어 나가면 서울로 출퇴근하실 수 있는 광역버스 정류장과 초, 중, 고 주거 인프라도 우수한 오늘의 집, 영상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오늘의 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인근의 현장과 비교가 될 수 없을 만큼 넉넉한 사이즈의 오늘의 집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